유하 시우입니다. 오늘은 2024년 2월 12일 기준 스팀 설 할인 게임을 정리해봤어요. 제가 정한 게임 기준은 한글 지원이 되고 스팀 유저 평가 매우 긍정적 이상의 재미가 보장된 게임만 가져와 봤는데요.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가보시죠. 첫 번째 게임은 리틀 나이트메어입니다. 호러 어드벤처 장르를 가진 게임인데요. 호러 장르에서는 보기 드물게 횡스크롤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1편에서는 비옷을 입고 있는 작은 소녀로 플레이하게 되는데요. 이 작은 소녀가 가지고 있는 것이라곤 단 하나, 작은 라이터뿐입니다. 손만 닿아도 다칠 것 같이 작은 아이가 희미한 불빛에 기댄 채 앞으로 나아가는 모습은 플레이어를 상당히 긴장시키고 몰입하게 만듭니다. 게임 속에 깔려있는 독특한 테마와 특유의 분위기, 그리고 모든 것으로부터 쫓기는 긴장감이 자연스럽게 게임에 녹아있는데요. 곧 있으면 3편이 출시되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구매해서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아머드코어 6, 루비콘의 화염입니다. 아머드코어 시리즈는 프롬 소프트웨어에서 제작하는 메카닉 액션 게임 시리즈인데요. 게임의 기본 진행은 아머드코어라고 불리는 거대 로봇을 조종하여 의뢰를 수행하는 방식입니다. 게임에서 거대 기업들이 플레이어에게 의뢰를 해오며 이렇게 기업들의 의뢰를 해결해가며 심도 있는 스토리에 얽히는 것이 시리즈의 기본 진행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머드코어 6는 2013년 이후로 10년 만에 출시된 신작인데요. 이번 작품은 시리즈 특유의 재미를 살리면서 입문자에 대한 배려도 잘 챙겼다는 평으로 매우 긍정적 평가를 받았습니다. 메카닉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빼놓을 수 없는 게임이라고 소개드릴 수 있겠네요. 다음은 소울라이크라는 장르를 만들어낸 프롬 소프트웨어의 다크소울 시리즈입니다. 워낙 유명해서 설명이 필요할까 싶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짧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크소울은 미지의 지역과 던전을 탐험하며 마주하는 몬스터와 긴장감 있는 전투를 중심으로 전개되는 게임으로 일반적인 일본식 RPG보다는 서구식 RPG에 더 가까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특유의 높은 난이도를 자랑하는데요. 다크소울을 시작으로 블러드본, 세키로, 엘든링 등 다양한 소울라이크가 나왔고 다크소울이 원조격인 게임이기 때문에 아직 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꼭 한번 플레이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 게임도 너무 유명한 레드 데드 리뎀션 2입니다. 한 줄로 소개하자면 GTA의 서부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게임을 너무 잘 만들어서 출시 3일 만에 8천억 원 매출을 올렸다고 하죠. 레드 데드 리뎀션 2는 GTA보다 범법행위에 대해 자유도가 더 높습니다. 지나가는 사람에게 시비를 걸고 돈을 뺏고 마차를 털고 강도질 혹은 살인까지 여러분이 원하시는 건 모두 할 수 있습니다. 다만 현상금이 붙고 추적하는 보안관도 당연히 생긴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제 인생작이라 부를 만큼 스토리나 디테일 부분까지 너무나 완벽에 가까운 게임이기 때문에 아직 플레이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용과 같이 7 외전 이름을 지운 자입니다. 용과 같이는 느와르물 특유의 어두운 야쿠자 스토리와 B급 감성이 넘치는 연출, 그리고 액션성이 돋보이는 전투가 매력적인 게임인데요. 게임의 스토리가 시리즈인 만큼 전편에서 이어지기 때문에 올해 1월에 출시한 용과 같이 8을 해보시기 전 이번에 세일할 때 구매해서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페르소나 5 더 로열입니다. 페르소나도 매니아층이 탄탄한 시리즈인데요. 페르소나 시리즈는 기본적으로 주인공과 인간 동료들이 전투에 나서며 각자가 사용하는 무기 및 각자의 페르소나를 이용해 전투를 합니다. 주인공은 다양한 페르소나를 사용할 수 있는 와일드 능력자로 전투 중에 포지션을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는데요. 전투에 있어 페르소나 시리즈의 자유도는 여기에서 발휘되며 강력하거나 자신이 좋아하는 페르소나를 만들고 주인공에게 달아줘서 전투에 활약시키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애니메이션과 스토리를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니 반값 할인인 지금 플레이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いろいろな条件に合致する。
다음은 고스트 러너 2입니다. 고스트 러너 2는 빠른 속도감과 시원한 액션이 특징인데요. 게임 내 여러 네온 간판들과 길거리의 그림들 덕분에 사이버펑크의 분위기가 잘 나타나는 게임입니다. 또한 이 게임은 청소년 이용 불가 등급으로 유혈이나 신체 절단이 적나라하게 묘사돼서 잔혹성을 띠고 있는데요. 여기에 대쉬, 벽타기, 슬라이딩 등의 요소가 더해져 속도감을 느끼며 호쾌한 액션을 맛볼 수 있는 게임입니다. 때문에 직장에서 스트레스 받으신 분들이 스트레스를 해소하기에도 좋은 게임이 될 것 같네요. 다음은 생존 어드벤처 장르의 서브노티카입니다. 서브노티카는 생존 게임답게 산소, 체력, 양분, 수분 등의 수치가 있는데요. 질식에 신경 쓰면서 동시에 해양생물의 공격을 피해 자원을 모으며 모으는 와중에도 끊임없이 식량과 물을 구해야 합니다. 이렇게만 말하면 어려워 보일 수 있지만 사실 정작 생존 자체는 크게 어렵지 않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생존 게임이라고 하기보다는 재료들을 파밍해서 새로운 아이템들이나 탈 것들을 만들고 여러 분위기의 해저 지형을 탐험하는 파밍 어드벤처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어두운 심해와 잘 보이지 않는 거대한 생물체 등이 있기 때문에 심해 공포증이 있으신 분들은 게임이 공포로 다가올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다음은 협동 요리 게임 오버쿡드 2입니다. 오버쿡드는 주문이 들어온 대로 음식을 만들어서 내어주면 되는 간단한 게임인데요. 다만 부엌의 구성이 매우 비효율적이어서 동선이 까다로워지는 스테이지가 많고 그중 몇몇은 도중에 지형이 바뀌면서 갑자기 길이 막히기도 하니 플레이어끼리 동선을 고려해 역할을 잘 정해두는 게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 인원은 1명에서 4명이며 기본적으로 co-op 기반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혼자 하는 것보다는 친구, 가족, 연인과 함께 플레이하는 게 훨씬 더 재밌다고 할 수 있겠네요.
다음은 스포츠 매니지먼트 시뮬레이션 게임 펀치클럽2 패스트 포워드입니다. 마치 90년대로 돌아간 듯한 도트 그래픽과 정겨운 8비트 음악이 울려 퍼지는 레트로풍의 게임이지만 현실감이 뼈저리게 느껴지는 것이 이 게임의 매력인데요. 삼류 격투기 선수를 바닥부터 스타로 만들며 플레이어는 주인공을 단련시키고 경제적인 부분을 해결하도록 하는 등 시야 외적인 부분에서만 컨트롤하는 게임입니다. 마지막 게임은 하크입니다. 액션 플랫포머와 메트로베니아 어드벤처가 적절히 믹스된 게임인데요. 주인공 하크가 마을을 살리기 위해 떠난 형을 찾아가는 스토리입니다. 저는 이 게임을 보며 도트의 퀄리티가 상당해서 일단 보는 눈이 즐거웠는데요. 스팀 평가도 매우 긍정적으로 플레이적인 요소도 이미 검증이 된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산나비를 재밌게 하신 분들이라면 이 게임도 재밌게 플레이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오늘은 스팀 설 할인 게임을 알아봤는데요. 할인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괜찮은 게임이 있었다면 영상을 시청한 지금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며 오늘 정리한 제 영상이 도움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도 알차게 준비해볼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